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강남복덕이 정현진 실장입니다. 요즘 12.16 정책이 부동산 시장에 큰 이슈가 되었는데요. 이와 관련된 사항은 차후 영상에서 다룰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모델하우스가 A타입만 꾸며져 있는 관계로 영상은 A타입으로 준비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중문과 신발장 준비해 놓았습니다. 신발장 문이 반투명 거울로 설치가 되어 세련된 느낌을 주네요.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과 간접 조명 빌트인 되어 있고요. 특이한 점이라면 거실 선택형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총 3가지 타입으로 일반적인 방처럼 개인 공간으로 나누는 타입과 현재 설치된 것처럼 미닫이 문으로 설치하는 타입, 아예 문을 설치하지 않고 거실을 자유롭게 넓혀 쓰는 타입이 있습니다. 각자 원하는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거실 베란다입니다. 앞에 건물이 없어 탁 트인 느낌입니다. 거실 화장실에는 샤워부스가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도 간접 조명이 빌트인 되어 있어 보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독립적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인덕션과 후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놓았습니다. 용도에 맞게 김치냉장고나 수납장을 놓아도 좋을 것 같네요. 다용도실은 현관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놓았습니다. 작은 방에는 싱글 침대와 책상까지 놓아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방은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타입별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별도로 베란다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조명이 간접 조명으로 되어 있어 눈의 피로감을 덜어줍니다.
화장실 바로 앞에 파우더실 마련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에도 따로 샤워 공간 마련되어 있고 욕조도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타입들은 아직 모델하우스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관계로 촬영을 하지 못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른 타입들도 자료는 준비되어 있으니 자세한 정보 원하시는 분께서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복덕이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